어, 띠용, 띠용, 띠용,
용수철 선물을 받아서 스프링을 가지고 노는 찰떡이들.
띠용, 띠용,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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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어?
더 멀리, 더 멀리, 더 멀리.
아, 그래. 더 멀리 가봐. 어우, 난장판이구만.
더 멀리, 더 멀리, 더 멀리, 더 멀리.
자, 얼굴 부딪히지 않게 좀 뒤로 물으면서 밀어주고 있어요. 서준이는 어때요? 재미있어요?
다시 더블 두 배 가자.
또 숲에 가고 싶어?
또 더블 두 배 더블 두 배.
더블유 숲. 밀어주는 거 끝났어, 이제? 다 밀어줬어요?
밀어주는 거 끝났어요.
아, 밀어주는 거 끝났구나. 알았어.
이제 이거 판독거니?
또 그네 타자.
아니야?
빠른 속도 아니야.